이러면 안 되지만 저는 고등학교 때 크게 사고를 쳤습니다. 당시 사귀던 남자친구와 연애하던 도중에 예상치 못한 임신을 하게 된 것이었죠. 처음 임신 소식을 알았을 때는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남자친구를 사랑했지만 아직 스무 살도 되지 않은 나이였습니다. 학교를 다니고 친구들과 어울리는 게 더 익숙한 상황에서 갑자기 결혼을 생각하기란 당연히 이르디 이른 상황이었고, 무엇보다도 당장 내 뱃속에 살아 숨쉬는 아이가 있다는 게 그땐 참 두려웠었던 것 같아요. 그나마 불행 중 다행으로 남자친구는 제 임신 사실을 알자마자 놀라긴 했지만 부모님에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꼭 책임질게. 걱정하지 말고 있어. 나 믿지? 주변에 보면 남자가 도망가고 혼자 고생해서 애를 낳거나 아이를 떠나보내는 경우도 간혹 있었는데 그거에 비해선 저는 정말 나은 환경에 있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멍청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애초에 이런 일 자체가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였는데 막말로 이제 고등학생밖에 안 된 애가 어떻게 애를 낳고 키울 수 있겠습니까? 준비도 다 하고 제대로 된 직장을 가진 부부들도 키우기 힘들어하는 게 아이인데 그래도 그땐 진심으로 잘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남자친구네 부모님 허락만 받으면 모든 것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질 거라 믿었습니다. 저희 아들도 물론이지만 그쪽 딸한테도 안 좋은 영향을 끼칠 거예요. 수술비는 드릴 테니 애 지우는 방향으로 가시죠. 그러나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제가 애를 낳는 걸 원치 않아 했어요. 저라도 당연히 그럴 것 같아요. 멀쩡한 자식 앞길을 벌써부터 망치고 싶진 않았겠죠. 그런데 그때는 저도 어렸기 때문에 저희의 결혼을 막는 남자친구네 부모님이 너무나 원망스러웠습니다. 어쨌든 저와 남자친구가 사랑해서 이런 결실이 맺어지게 된 건데 어떻게 이미 제 뱃속에서 숨쉬고 있는 생명을 지우라고 할 수 있는지. 덕분에 저희 부모님도 남자친구 부모님과 함께 오랜 시간 이야기를 했어요. 참고로 저희 부모님은 제가 아이를 낳는 것을 찬성하는 쪽이었습니다. 물론 저희 부모님도 처음부터 제가 바로 출산하고 남자친구와 가정을 꾸리는 걸 원치 않았어요. 대체 네가 이 나이에 애를 가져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학교는 또 어떡할 거고? 너희 아직 어리다. 지금 애 지우면 충분히 잘 살면서 나중에 준비됐을 때 새로 가질 수 있어. 그러니 지금은 공부에 집중하고 나중에 어른 되어서도 남자친구랑 사귀고 있다면 그때 결혼하던가 해. 아이는 그때 낳아도 충분해. 그러나 그런 부모님도 결국은 제 설득에 넘어갔어요.
비록 제가 어리지만 남자친구랑 잘 해낼 자신이 있다고 남자친구도 자기 부모님한테 저를 소개시켜준다고 했으니까 분명 잘 이야기만 되면 여느 어른들이 결혼하고 사는 것처럼 저희도 그렇게 살 수 있다고요. 부모님이 제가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질 거라고 해서 아이를 낳는 걸 허락하신 건 아닐 겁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아이를 가지고 있는 당사자인 제가 출산하는 것을 원하고 있었고 그만큼 남자친구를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부모님 입장에선 제 바람을 들어주기 위해 저를 지지해주는 쪽으로 가신 거죠. 그러나 부모님은 제 편을 들어주셨다고 해도 남자친구 부모님의 마음을 돌리기까지는 쉽지 않았습니다. 남자친구는 남자친구 나름대로 자기 부모님한테 열심히 얘기를 했어요. 엄마, 아빠, 비록 저 어리지만 이제 몇 년 뒤면 성인이고 그때부터는 일하면서 돈 벌어올 수 있어요. 비록 조금 일찍 아이가 생겼지만 정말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잘할 자신 있어요. 남자친구가 눈물로 호소해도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제가 무릎을 꿇고 빌어도 오히려 저보고 네가 감히 아이로 우리 아들 발목을 잡아? 어? 그런 식으로 호통을 치는 통에 저희 부모님이 제 앞을 막고 나서며 어떻게든 남자친구 부모님을 설득하고자 했습니다. 저희도 물론 아이들끼리 결혼시켜서 함께 살게 한다는 게 불안하긴 합니다. 하지만 서로 이렇게나 사랑한다고 하고 이미 생긴 아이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희가 양쪽 자식들 부모로서 조금씩만 도와주면 분명 좋은 가정 꾸릴 수 있을 겁니다. 한 번만 다시 생각해 주세요. 무조건 갈라놓고 아이를 낳지 못하게 하는 게 애들을 위한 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 한 달간을 남자친구 부모님 설득을 위해 매달렸었던 것 같아요. 부모님도 매일 남자친구 부모님한테 전화를 걸었고 남자친구도 단식 투쟁까지 하면서 자기 부모님을 설득하려고 안간힘을 썼어요. 하지만 결국 저희는 결혼하지 못하게 되었답니다. 저희가 생각보다 끈질기게 나와서인지 뭔지 남자친구 부모님은 우리 눈에 흙이 들어가는 한이 있어도 절대 둘이 결혼 못 시키니까 애를 낳든 말든 알아서 하세요. 대신 내 아들은 그 일에 일절 관여하지 않을 겁니다. 라고 하고는 돌연 저희가 모르는 곳으로 이사를 가버렸습니다. 남자친구는 집이 이사감에 따라 급하게 전학을 가게 되었죠. 제가 알던 것은 남자친구네 집 전화번호밖에 없었기 때문에 저는 졸지에 남자친구와 연락할 방도를 아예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혹시나 싶어 남자친구와 친한 친구를 찾아가서 혹시 어디로 이사 갔는지 아느냐고 물어도 남자친구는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상태로 전학을 가버렸기 때문에 남자친구의 행방을 아는 이가 없었습니다. 아마 그것도 남자친구네 부모님 뜻이었겠죠. 누군가 남자친구 행방을 알고 있다면 제 귀에 들어갈 가능성도 있을 테니까요. 네가 여전히 아이 낳고 싶어 하는 건 알겠어. 하지만 지금은 네 남자친구도 없는 상황이고 현실적으로 여자 혼자 아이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니? 이제는 정말 시간이 없다. 더 늦기 전에 아이 지우는 게 나을 것 같구나. 저를 응원해 주셨던 부모님도 함께 아이를 책임져줄 남자친구가 없어졌다는 이야기에 아이를 지우자는 쪽으로 저를 설득하려고 했답니다. 솔직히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던 건 아니에요. 분명 저의 아이긴 했지만 저도 당시 열몇 살밖에 되지 않았고 한 생명을 책임지기에는 너무 어린 나이잖아요. 출산하면 엄청 아프단 이야기도 주워 들었던지라 나중에 정말로 만삭이 되어 애를 낳을 때 아플 것도 두려웠고 낳은 다음 도대체 이 아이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도 참 생각이 많았습니다. 그냥 부모님 말씀대로 아이를 지울까? 그게 더 편하긴 할 텐데 정말 숱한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까지는 배가 눈에 띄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학교를 다녔지만 혹시나 누군가 제 임신 사실을 알아챌까봐 두려웠습니다. 그런 일상생활 속 여러 불편함들을 생각하면 부모님 말씀대로 당연히 아이를 지우는 게 맞다고 머리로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자꾸 그럴 때마다 마음 한구석에 있는 무언가가 저보고 아이를 지우지 말라고 속삭이는 것 같았어요. 결국 저는 부모님에게 저는 그래도 아이 낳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했고 처음엔 조근조근 저를 이해시키려고 하던 부모님도 계속해서 제가 아이 낳겠다고 고집을 부리자 너 진짜 어떡하려고 이래? 엄마 죽는 꼴 보려고 그래? 그래야 네 속이 편하겠어? 라며 평소보다 훨씬 더 강경하게 제 아이를 지우기를 원하셨습니다. 너무 두렵더라고요. 부모님은 평생 제가 어떤 생각과 선택을 해도 제 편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까지 저를 윽박지르는 부모님의 모습은 처음 봤습니다. 임신 사실을 알렸을 때도 그렇게까지 화를 내지 않던 부모님의 제가 끝까지 아이를 지우지 않겠다고 하는 것만으로도 그렇게 화를 낼 줄은 몰랐어요. 안 그래도 뱃속에 있는 아이 때문에 스트레스도 받고 신경도 많이 쓰고 있었던 저는 도저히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지낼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밤에 몰래 짐을 싸가지고는 집을 나갔어요. 얼마 없는 돈이지만 돈도 챙겨가지고요. 나 며칠만 너네 집에서 머물러도 될까? 부모님이랑 싸워서 갈 곳이 없어.
처음엔 방을 잡을 돈 같은 건 없었기 때문에 학교 다닐 때 친했던 친구들 집을 전전했습니다. 차마 임신해서 부모님과 대립하다 집을 나왔다고는 말하지 못하겠어서 그냥 부모님이랑 다른 일로 싸워서 며칠 집을 나왔다. 그래서 조금만 있다가 가고 싶다라고 핑계대면서 짧게는 이, 삼 일, 길게는 일주일 정도 그 친구들 집에서 묵으며 지냈습니다. 그나마 다행히도 저를 이해해주는 친구들이 많았고 친구 부모님들도 며칠 정도 묵는 것은 흔쾌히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마음 편히 있을 수 있었어요. 그러나 그것도 임신 기간이 꽤 지나고 나선 안 되겠더라고요. 배가 너무 나와서 누가 봐도 걔 임신했구나라는 게 티가 날 정도였죠. 그때부터는 가출할 때 갖고 나온 돈으로 모텔 같은 곳을 전전했습니다. 돈이 많았다면 출산할 때까지 모텔에서 있을 수 있었겠지만 학생이 돈이 많아봤자 얼마나 많겠어요. 며칠 묵으면서 식비 야금야금 쓰고 나니 돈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게다가 입덧 때문에 몸은 점점 만신창이가 되어갔고요. 지연아, 나 너한테만 할 말이 있는데. 결국 저는 부모님과 사이가 안 좋아서 이미 오래전부터 독립한 저의 제일 친한 친구에게만 제 임신 사실을 알렸습니다. 친구는 바로 자기 집으로 들어오라고 했고 저는 친구의 배려 덕분에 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아이 출산까지 그곳에서 지낼 수 있었어요. 애를 낳는 것도 친구가 많이 도와줬습니다. 양수가 터졌을 때 저를 병원까지 데리고 간 것도 친구였거든요. 힘들게 배 아파서 아이를 낳고 나니까 이상하게 눈물이 났어요. 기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오묘한 감정이었죠. 그리고 부모님 생각도 났습니다. 부모님이 내가 아이 낳은 사실을 아신다면 엄청 싫어하시겠지? 차라리 처음 임신 사실을 알렸을 때, 아니, 낳을 거라고 부모님을 설득했던 당시처럼 조금 더 노력해서 부모님 마음을 돌릴 수 있도록 할 걸 많은 후회가 되었지만 그 당시에서라도 부모님을 찾아뵙기에는 저는 아직 겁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아이가 다섯 살 정도 될 때까지는 미혼모들을 위한 시설의 도움을 받았죠. 친구네 집은 아이를 출산하자마자 바로 나왔습니다. 친구는 너 애 낳은 지도 얼마 안 됐는데 더 있다가도 괜찮아 라고 했지만 이미 그 친구에게 너무 긴 시간 동안 신세를 졌기 때문에 더 있는 건 저로서도 너무 양심에 찔리더라고요. 그나마 다행스럽게도 제가 살던 곳 근처에 미혼모들을 위한 시설이 있어서 쉽게 도움을 받을 수 있었어요. 물론 당연히 넉넉하진 않았죠. 정말 저희 아이랑 제가 배를 골지 않을 정도였어요. 하지만 애를 낳느라고 고등학교 생활도 다 마치지 못한 저는 그 시설 덕분에 미용 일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어찌저찌 돈은 벌 수 있었지만 몇 년을 그렇게 일과 아이만 보고 살다 보니까 심적으로 많이 지쳤습니다. 잠을 잘 때면 부모님이 꿈에 나오고 평소에 저를 사랑해 주시던 부모님의 얼굴이 시도 때도 없이 떠올랐어요. 이미 아이도 낳은 상황이고 심지어 애가 다섯 살이 되었으니 이젠 조금 용기를 내어서 아이를 위해서라도 부모님을 찾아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비록 제 딸아이는 아버지는 영영 없는 상태로 자랄 테지만 적어도 할머니 할아버지라도 있으면 마음이 놓일 테니까요. 저는 그 길로 아이를 데리고 예전에 부모님이 살던 집으로 향했어요. 혹시나 이사를 가셨으면 어떡할까 걱정이 많이 되었지만 다행히 부모님은 여전히 그 집에서 그대로 살고 계셨습니다. 초인종을 누르고 잠시 기다리니 예전보다 조금 나이가 든 어머니가 나오더라고요. 누구세요? 아, 어머니는 제 얼굴을 보자마자 말을 멈췄습니다. 순간 눈물이 왈칵 터져서는 엄마, 저 왔어요. 죄송해요. 라고 말하며 엉엉 울었습니다. 눈물을 닦고 집에 들어섰는데 예전과 변함없는 모습에 또 한 번 눈물이 맴돌았어요. 딸아이는 저보고 엄마, 울어? 라고 이야기하는데 애한테 괜한 걱정 안겨주기 싫어서 씩 웃으면서 아니야, 엄마 안 울어. 라며 어떻게든 마음을 진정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회사에서 돌아오신 아버지까지 모여 부모님과 셋이서 긴 이야기를 나눴어요. 솔직히 용서받지 못할 각오도 했어요. 제가 마음대로 가출한 뒤 아이까지 낳고 오 년 동안 연락 한 번 없었던 거니까요. 하지만 부모님은 지금이라도 와줘서 너무 고맙다 라며 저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때부터는 시설에서 나와서 부모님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아이를 키웠어요. 제가 일 나갔을 때에는 집에 계시는 어머니가 제 딸을 돌봐주셨고 그 덕분에 저도 이전보다 훨씬 더 편하게 일할 수 있었습니다. 딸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금전적으로 부모님의 도움을 받지 않았어요. 부모님은 혹시라도 생활비가 부족하면 얘기하라고 하셨지만 애초에 제가 선택해서 낳은 아이인 만큼 부모님에게 손 벌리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쉬는 날도 없이 정말 매일같이 일했고 가끔 가다가 따로 아르바이트까지 했죠. 아버지가 없어 부족하게 자랐다는 이야기 듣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정말 제 인생을 딸에게 그대로 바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딸아이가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는 저도 부모님 집을 나와서 딸과 둘이 함께 살게 되었는데 혹시나 애가 공부하느라 힘든데 저까지 신경 쓰게 할까 봐서 집안일도 전부 제가 다 도맡아서 했어요. 그렇게 혼자 딸을 열심히 키워왔는데 딸아이가 스무 살이 되던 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되었답니다. 엄마, 저 남자친구 아이를 가졌어요. 대학교에 들어가서 성적 잘 받겠다고 공부 열심히 하는 딸이 기특해서 용돈을 준 지도 얼마 되지 않았던 시기였습니다. 그만큼 평소와 다를 것 없는 평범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임신의 낌새조차 눈치채지 못했고 참고로 저는 딸아이가 남자친구가 있다는 것도 몰랐어요. 물론 성인이니 남자친구를 사귀어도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하지만 사귄 지도 얼마 안 된 남자친구랑 사고를 쳐서 아이를 가졌다고 했으니까요. 얼마나 됐냐고 물어보니까 한 달 정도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본인이 임신 사실을 안 건 이 주 정도 되었다고 했고요. 정말 눈앞이 캄캄해져서 이 사태를 어떻게 해야 할지, 딸에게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감이 잡히지 않았어요. 이제 대학교 일 학년밖에 안 된 딸이 무슨 아이를 낳을 수가 있겠어요. 저는 당연히 반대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딸아이가 그러더라고요. 저 지금 남자친구 정말 사랑해요. 남자친구네 부모님한테도 허락받아서 결혼해서 아르바이트하고 나중에 더 나이가 들면 일하면서 아이 키울 거예요. 허락해주세요. 당장이라도 기절할 것만 같아서 일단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고 딸을 돌려보낸 다음 저는 방 안에 드러누워 끙끙 앓았습니다. 제 옛날 생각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더군요. 자식의 부모를 닮는다고 하지만 어떻게 이런 것까지 닮을 수가 있습니까? 제가 직접 부모가 되어 이런 사태를 겪으니 왜 저희 부모님이 그렇게까지 제가 아이 낳기를 원치 않았는지를 누구보다 절실히 이해할 수가 있었어요. 계속 눈물이 나서 딸아이 몰래 엉엉 울면서 어떻게 해야 딸이 제 마음을 온전히 이해하고 아이를 낳는다는 말을 철회하게 할 수 있을지 생각을 되게 오래 했어요. 조근조근하게 딸아이와 이야기를 해보려고 했지만 자기는 무조건 아이를 낳겠다면서 처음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부터 지울 생각은 없었다고 하더군요. 엄마는 제 편이잖아요. 엄마가 꼭 허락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부탁드려요. 머리로는 절대 안 된다고 이렇게 이른 나이에 아이 낳아봤자 내 딸아이 인생에서 가장 파릇파릇한 시기를 다 낭비하는 거라고 하는데 가슴으로는 딸아이 말이 너무 이해가 됐어요. 저도 처음 딸이 뱃속에 있을 때 부모님이 온전히 제 편이 되어주길 바랐던 기억이 있었으니까요.
아마 누군가가 제 마음을 알고 있었다면 미쳤냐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스무 살밖에 안 되는 애가 아이를 낳는 걸 허락해줄 생각을 할 수 있냐고 그랬을 겁니다. 그러나 저는 결국 딸아이의 간절한 부탁에 결혼과 출산을 허락해주는 쪽으로 마음이 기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실적으론 전부 다 받아들이지 않는 게 맞아요. 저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제 옛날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대먹지 못해서 딸아이가 그 뒤를 밟는 거라고 생각하니 양심의 가책도 느껴지고 무엇보다도 어릴 때 제 생각이 났기 때문에 저는 제 딸에게 있어 정말 온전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 그러면 일단 네 남자친구부터 데려와봐. 이미 마음속으로는 반 이상 허락을 했지만 그래도 일단 딸아이의 남자친구가 제대로 된 놈인지 아닌 놈인지를 봐야 했기 때문에 저는 일단 딸아이 남자친구를 보고 결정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딸은 이미 반색을 한 상태로 너무 고맙다면서 그 자리에서 곧바로 자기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하더군요. 애가 얼굴이 잔뜩 상기된 채로 기뻐하며 통화를 하는데 문득 제 예전 남자친구가 생각났습니다. 나도 저렇게 남자친구를 사랑했던 적이 있었는데 같이 가족을 꾸리고 함께 살고 싶었던 시절이 있는데 라고 말이죠. 딸아이가 전화를 끊고 한 두 시간도 되지 않아 딸아이 남자친구가 왔습니다. 한마디로 예비 사위가 도착을 한 거죠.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긴장을 했는지 제 앞에서 말을 더듬는 딸아이 남자친구에게 괜찮다고 하고 얼굴을 제대로 보는데 순간 흠칫 놀랐습니다. 제 딸아이의 아빠, 그러니까 제 남자친구였던 사람과 얼굴이 너무 닮아 있었거든요. 모녀지간이라서 취향도 닮은 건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딸아이 남자친구와 대화를 나누어 봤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를 나누면 나눌수록 온몸에 돋는 소름을 막을 수가 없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살았던 동네도 같고 심지어 제 남자친구와 부모님의 이름이 똑같더군요. 혹시 형제는 어떻게 되니? 자꾸만 드는 불안한 생각에 혹시나 해서 물어봤더니 위로 나이 차이가 좀 나는 형이 하나 있다고 하더라고요. 설마 아닐 거야, 아닐 거야 라고 속으로 되뇌이면서 이름을 물어봤는데 형의 이름이 남자친구의 이름과 똑같았습니다. 예비 사위로 온 이 아이는 제 딸아이 아빠의 동생, 그러니까 제가 만약 정상적으로 결혼을 했다면 제 시동생이 될 사람이었던 겁니다.
아니 세상에 어떻게 이런 우연이 있을 수 있나요? 저는 놀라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고 딸아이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옆에서 열심히 자기가 남자친구를 어떻게 만났는지를 이야기해 주더군요. 딸아이는 용돈을 벌기 위해 대학을 다니면서도 아르바이트를 종종 했었는데 다른 아르바이트생 그 친구는 사장인 상황에서 눈이 맞았다고 했습니다. 사귄 지 그리 오래되진 않았지만 저 정말 예진이 사랑합니다. 아이 제가 잘 책임질 수 있으니 부디 결혼 허락해주세요. 그 아이는 저를 알아보지 못하는 것 같았어요. 하긴 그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제가 한참 남자친구와 연애하고 있을 때 시동생이 될 그 아이는 초등학생인가 그랬거든요. 저는 일단 인사는 충분하니 이제 그만 가보라고 권유했습니다. 그리고 저 혼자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죠. 저는 정말로 그 아이가 제 시동생이지만 않았어도 딸아이의 결혼을 반대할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저도 비슷한 경험, 아니 어찌 보면 지금 딸아이보다 더 힘들었던 상황을 겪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곁에서 잘 도와주리라고 마음먹고 있었죠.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제 딸이랑 시동생을 결혼시킵니까? 그래서 저는 절대 결혼 허락할 수 없다고 강력하게 반대했어요. 난 이 결혼 절대 허락 못해. 다른 사람은 몰라도 걔는 안 돼. 딸아이는 왜 그 사람이 안 되는지 이유를 말해달라고 했지만 차마 그 사람이 아빠 동생이라서 안 된다고는 얘기할 수 없었어요. 딸아이가 받을 충격이 너무 두려웠고 또 다른 마음으론 딸아이가 저 때문에 자신의 결혼이 허락받지 못한다고 생각하면서 저도 원망할까봐 무섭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비겁한 엄마지만 그냥 아무런 이유도 되지 않고 무조건 안 된다고, 이유 상관없이 안 된다고 그렇게만 얘기를 했어요. 더 늦기 전에 애도 얼른 치워. 엄마, 도대체 왜 그래? 엄마도 나 어렸을 때 낳았잖아. 아, 그럼 엄마도 내 마음 알 거 아니야. 엄마 제발, 제발 엄마 허락해줘. 넌 지금 엄마 꼴이 뭐라고 생각하니? 어렸을 때 너 낳고 하루도 마음 편히 쉬어본 적이 없어. 난 너에게 나랑 같은 똑같은 삶을 물려주고 싶지 않아. 지금은 네가 엄마를 원망할지 모르지만 나중에는 감사하게 생각할 거야. 아무튼 이 결혼 절대 허락하지 못한다. 당장 헤어져. 엄마랑 인연 끊기 싫으면. 딸아이에게 가혹한 말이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는 이상 나쁜 엄마가 되어서라도 딸아이가 빨리 모든 것을 정리하고 다른 좋은 남자랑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만들어야 했어요.
그러나 딸아이는 끈질겼습니다. 어떻게든 자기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해야 한다면서 자기는 아이 지우기 싫다고 엉엉 우는데 그 모습을 볼 때마다 마음이 찢어졌어요. 그러나 그만큼 더욱 냉정하게 아이를 대했습니다. 그랬더니 애가 어느 날 가출을 하더군요. 엄마가 자꾸 허락해주지 않으면 저 무슨 짓을 할 줄 몰라요? 그런 줄 아세요? 저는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지금 딸아이는 시동생이랑 같이 있는 것 같은데 차라리 모든 사실을 밝히고서 왜 결혼을 할 수 없는지, 왜 아이를 낳아서는 안 되는지를 알려주는 게 맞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눈 딱 감고서 결혼하고 아이를 낳을 수 있게 도와줘야 하는 걸까요? 그 어느 쪽으로도 선택할 수 없어 너무나 답답합니다. 정말 이러다가 딸아이가 극단적인 선택이라도 할까봐 무서워요. 이젠 제법 나이가 먹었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여전히 많이 부족한 사람인가 봅니다. 부디 도와주세요. 딸아이가 최대한 상처받지 않으면서도 모두가 만족할 수 있을 만한 결과를 낼 방법이 있을까요? 운명의 장난에 하루